이십사일 목요일. 아무 의미 없어 보이는 이날이 저에게는 조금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우선 말도 안 되는 문제로 피고인으로 일 년 팔 개월 동안 고생했던 일에서 무죄 선고를 받은 재판 날이었습니다. 또 유월 중순부터 밤을 새우며 준비하던 재가센터에 같은 날 허가가 났다고 시청에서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시작해서 코로나로 끝나는 듯한 이천이십 년이 그냥 저냥 집에서 다른 사람들처럼 코로나 확진자나 살인 확진자가 될 뻔했지만 같은 날 기도하며 준비했던 그리고 기다렸던 두 가지의 큰 일이 해결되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 이월 예지를 안고 골목길을 가다가 같은 어린이집 엄마에게 폭행을 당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상대방이 쌍방으로 폭행을 했다고 거짓말을 해서 폭행 상해 누명을 쓰고 재판을 해왔습니다. 길어지는 재판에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벌금을 그냥 내려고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무죄를 받기까지 요셉을 묵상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언젠가는 꼭 밝혀지라는 확신을 가지도록 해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증거를 모으고 일 심, 이 심을 통해 좋은 국선 변호사님을 만나게 하시는 과정 속에서 저를 한없이 겸손하게 하셨습니다. 또 재가센터 준비는 박순준 권사님을 통해 알게 된 인연으로 길어지는 재판에 주저앉아만 있지 말고 또 하나의 도전해보자 보자 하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 아버지, 남편을 챙기며 서류를 준비하기에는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많은 노력이 들어가는 일이었습니다. 이 또한 포기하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목사님과 사모님, 박 권사님, 그 외 많은 주변 분들을 통해 넌 할 수 있다라고 응원해 주셔서 가능했습니다. 정말 이천이십 년 하나님의 섭리와 뜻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다 하고 있는 다이어트 코치가 되지 않았다면, 이를 통해 성과가 없었다면 triple A형인 저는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처럼 주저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 나쁜 생각도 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수봉사 코치, 우수 코치, 최우수 코치, 최다 초대, 초대 코치 등 성과를 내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코치 일을 하며 저를 더 바쁘게 하셨지만 살아있음을 느끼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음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정신으로 육적으로 힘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또 저는 하나님은 절대 스스로 돕는 자를 도우시지 안, 도우시지 안주하고 있고 하나님 뜻만 기다리는 것은 매우 지혜롭지 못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어렵다는 무죄도, 그 어렵다는 재가센터 허가도 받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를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은 저를 바쁜 와중에서도 더 차근차근 일을 해나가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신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주셨습니다. 두 가지 모두 이루는 동안 하나님과 영적으로, 육적으로 위로와 격려와 힘이 되어주신 육적 가족들과 영적 가족 한샘 가족분들께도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도 이 두 가지 일을 더 긍정적으로 마무리하도록 노력하고 있다는 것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저도 여러분도 올해보다 나은 해를 맞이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도님께 박수 한번 위로의.